자, 지금 동영상 촬영 중입니다. 학생. 학생 지금 몇 학년이에요?
중이요.
어, 어느 중학교 다니세요?
하람이요.
아, 그렇군요. 아, 지금 중인데 지금 하고 있는 재료가 뭐죠?
유화 물감이요.
유화. 어, 유화한 지 얼마나 됐어요?
일주일이요. <laughs>
어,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?
네.
어, 그런데 이렇게 재밌게 하세요?
일주일밖에 안 돼서?
어, 지금 유화, 아, 그렇군요. 네, 그림이 어, 되게 예쁩니다.
네. 예.
어, 실제로, 실제보다는 카메라상으로 보는 그림이 더 예쁜 것 같아요.
그러게요.
어, 이거는 촬영하고 있는 폰이 좋아서 그런 건가?
카메라가 더 이쁘네요.
어, 카메라 훨씬 더 예쁘다, 그죠?
<laughs> 예.
어, 네.
보통 반대 아닌가요?
그림 속으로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.
정말 좋아해요.
정말 좋아요. 조금 약간 좀 진실성이 좀 떨어져 보입니다. 좀 더 진실을 담아서.
자유롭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.
어, 네.
뭔가 강박 같은 게 없어요.
오, 또,
또 쌤이 아주 친절합니다.
네. 응? 쌤이 뭐라고요?
다재다능하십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.